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? 한국어로 유창하게 말하는데 뭔가 어색하다는 말을 들은 적? 또 단어를 열심히 공부했는데 말을 하려고 하면 생각이 안 나고 그래서 똑같은 단어만 반복하게 되고 열심히 말을 해보는데 이게 맞는지 아닌지 확신할 수 없을 때 답답하죠. 그래서 이번에 그룹 수업을 준비했어요. 이번 그룹 수업은 한국어 고급 학습자들을 위한 수업이고요. 최대 다섯 명까지 참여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. 관심 있으시면 지금 바로 디엠 주세요. 정원이 곧 마감될 수 있어요.